자, 안녕하세요. 게임코드입니다. 요번엔 산산조각 빌드로 찾아왔습니다. 중간 가이드 시작합니다. 이 중간 가이드는 제가 개선을 하기 전 내용이고요. 개선이 앞으로 계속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맨 위에 철퇴 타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있는데 아무거나 그냥 낄 수 있는 초록색 막 넣으시면 돼요. 왜 이걸 왜 넣느냐? 저희가 패시브에서 이제 요걸 찍는데 여기서 초록색 보조잼 열 개 이상일 때 이동속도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 네, 채팅하고 잠깐 아래 텍스트 좀 잠깐 끌게요. 네, 그래서 요것 때문에 열 개를 넣어줘야 되니까 강제적으로 안 쓰는 스킬에다가 열 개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넣어서 이동속도 오 퍼센트까지도 가져갔고요. 자, 산산조각부터 보겠습니다. 산산조각은요, 퀄리티 올려줬는데 사실 저희가 정확도 stacking을 할 거기 때문에 큰 영향은 없기는 해요. 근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찍어줬고요. 저는 파생하는 균열을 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균열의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예를 들면은 저희가 균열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세 가지 중에 하나는 혈통잼으로 인해서 이 격변 같은 경우에는 하위 호환이라 하옴이나 아니면 파생이나 둘 중에 하나, 파생이나 격변이나인데 격, 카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쓰는 균열, 즉 내 균열에 세 개를 추가를 해주고 내 균열 속도와 내 균열 피해와 내 균열의 범위를 줄여줘요. 하지만 파생하는 균열 같은 경우에는 내 균열에는 전혀 상관없고 내 균열에서 두 개가 파생이 되면서 이제 파생된 애가 간폭이고 파생된 애가 범위가 간폭이에요. 그래서 내가 때리고 있는 내 스킬 데미지는 영향이 없다. 여기 지금 영향이 가는 이유는요, 얘가 아니고 요 위에 배율 때문에 그래요. 얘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 쓰면은 내 데미지가 내려가요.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이가 있고, 대신 얘는 샷건이 되지 않느냐. 샷건이 되려면요, 되게 가까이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생각보다 조금만 멀어도 샷건이 잘 안 되기는 해요. 그리고 샷건 때문에 보스에서 붙어서 쓰려고 하고 몬스터 막 신경 쓰이고 공속 느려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 굳이 샷건 이거 잘 의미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쓰시면 됩니다. 저는 얘가 좀 더 좋더라고요. 막 꾸불꾸불한 길에서 얘가 알아서 이렇게 파생이 되면서 이제 조금 더 멀리까지도 커버가 돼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아탈루의 사열입니다. 얘는 이제 선택을 하셔야 돼요. 내가 우버를 갈 거냐, 우버에서 많이 사용을 할 거냐 안 할 거냐의 차이에 따라서 아탈루이의 사열을 쓰느냐 안 쓰느냐가 주, 이제 중요해져요. 왜냐면은 얘를 쓰면은 피가 출렁거립니다.
피 완전 바닥까지 내려가는 거 보셨죠? 그래서 처음에만 이제 조금 이제 버거워요. 이제 한 조금만 몇 번만 쓰다 보면은 이제는 피가 이제 안다는 지경에 이제 도달합니다. 여기까지 오기 전까지는 맨 처음 맵을 시작한 맨 처음만 약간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불편하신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은 그냥 거역 끼시면 돼요. 왜냐면 저희는 독사투구 끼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요거는 먼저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리그월드, 리그월드 같은 경우에는 일 번 세트랑 이 번 세트일 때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활용을 했습니다. 매핑할 때는 데미지가 좀 낮아도 워낙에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지금 육십삼만이죠. 워낙에 세기 때문에 공속을 증폭시키고 피해를 감폭시키는 요 일 번으로 사용을 합니다. 일 번으로 사용을 하는데 보스에서는 딜이 좀 더 더 나와야겠죠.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가 감폭이 되더라도 피해가 증폭되는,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은 계속 스위칭을 계속 X를 눌러가면서 하는 게 불편하잖아요. 그렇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스킬을 파, 도약강타 매핑할 때 쓰죠. 얘를 일 번으로 놔서 일 번 쓸 때는 자연스럽게 얘가 일 번으로 사용될 수 있게, 그리고 보스에서는 지옥불암성을 사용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 번으로 넘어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전쟁의 주먹, 요게 킥이에요. 보통은 이제 대상 스킬의 선대힘 두 배, 요거 때문에 킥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요거는 보너스고요. 킥은 소모 배율 이백 퍼센트예요. 저희가 웬만한 스킬들이 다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백십 퍼센트 이런데, 혹은 없는 애들도 있는데, 이렇게 없는 애들도 있는데 얘는 이백 퍼센트입니다. 이 이백 퍼센트라는 말은 아탈루이의 사열이 미친 듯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산산조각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생명력을 이천을 소모합니다. 말도 안 되죠. 이천을 소모하면은 얘가 십당 이 퍼센트예요. <laughs> 어, 지금 개인 사백 퍼센트 <laughs> 네, 말도 안 되죠? 네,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요게 킥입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사용을 했고, 원래는 포악함을 사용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 포악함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얘 보너스도 좀 받아보려고 지금 얘는 테스트 중이에요. 그래서 포악함이냐 중량이냐 요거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려수, 반려수 같은 경우는 조금 있다가 아래에서 정신력 설명할 때 같이 설명을 할게요. 저희가 쓰는 스킬 세 개밖에 없어요. 자, 매핑할 때 도약강타 씁니다. 도약강타 같은 경우에 생명력 전환을 사용을 해요. 왜 생명력 전환을 하느냐? 거, 어차피 독, 독사 쓰고 있는데 거역 쓰면 되지 않느냐? 아닙니다. 얘를 써야 저희가 매핑을 할 때 이제 테크로드라는 애 때문에 이 생명력 회복을, 자, 보시면은 생명력 회복이 상승하는 수치를 보세요.
자, 테크로드가 점점 쌓여가면은 매핑이 점점 지속이 되면은 칠천이 넘어가는 이런 상황까지 와요. 근데 여기서 내가 그냥 이렇게 이동을 그냥 해버리면은 여기 쭉쭉 떨어집니다. 그 쭉쭉 떨어지는 걸 조금이라도 방지하고자 얘로 생명력을 사백씩 소모를 해서 얘를 어느 정도 늦춰주는, 떨어지는 속도를 늦춰주는 효과를 하기 위해서 생명력 전환을 넣었고요. 자, 짓밟는 지대 이거 왜 넣느냐? 저희가 방어구 파괴, 얘는 방어구 파괴 청산이에요. 얘도 방어구 파괴 청산이고요. 그럼 방어구 파괴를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럼 얘로 쓸 건데 얘는 방어구 파괴 안 되는데요. 아니에요. 짓밟는 지대는 얘는 청산이지만 얘는 청산이 아닙니다. 그래서 얘 충격파 데미지로 방어구 파괴를 입혀서 얘로 방어구 파괴를 할 거예요. 그래서 보스를 만나면 뿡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때려도 거의 한 번이면 되긴 해요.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하면은 방어구 파괴가 완전히 파괴가 되면서 그 다음 산산조각을 쓸 때 완전한 파괴가 된 바-, 이제 대상에게 이십 퍼센트 증가. 요거는 고변산이거든요. 요거까지 받을 수 있다. 나중에는 얘를 뭐 토템을 하나를 추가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요렇게 지금은 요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생명력 같은 경우에는 좀 매핑을 할 때 좀 편하기 위해서 생명력 흡수까지 저희가 물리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해서는 죽지 않습니다. 이 이동할 때는. 그리고 보스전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번으로 체크를 한 지옥불 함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경로를 쌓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 산산조각이 한 번이라도 더 세질 수 있도록 해줬고요. 우주의 영사, 얘가 물건입니다. 원래 우리는 이 지옥불 함성을 쓸 때 요 좁은 범위 안에서 보스를 이제 맞추기 위해서 보스 옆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보스가 나오자마자 때리면 이거 함성 쓰려다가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요 우주의 영사를 여기다 넣어주잖아요. 그러면 내가 멀리 있어도 이렇게 함성을 여기다 쏠 수 있어요. 보스한테. 내가 멀리 있어도 보스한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함성 쓰고 여기다가 질러도 된다. 가까이 안 붙어 있어도 된다. 그래서 제가 아까 샷건을 하기 위해서 이제 요 카옴의 감기를 쓰면은 붙어야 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젠, 저는 붙는 거 싫다 이 얘기를 했던 게 요 내용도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멀리서 쏴도 멀리서 쏴도 된다. 그리고 다음은 재해전령입니다. 재해전령 같은 게 지금 비활성화되어 있죠. 얘도 일 번으로 체크되어 있어요. 자, 매핑할 때 재해전령은 좋지만 보스에선 재해전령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 정신력을 스위칭을 자동으로 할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도약강타를 쓰면은 재해전령이 켜지고 바람의 무희가 켜져요. 기묘한 시기가 켜지고요. 그리고 함성을 치르면 광폭이 켜지고, 그리고 전쟁의 깃발이 켜지는데 제가 지금 요 수-, 민첩이 좀 낮아져서 전쟁의 깃발이 켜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킬 거예요. 이렇게 켜가지고 보스전과 저희가 막 보스 들어가기 전에 뭐 키고 뭐 끄고 막 옮기고 이게 귀찮잖아요. 그래서 자동으로 할 수 있도록 자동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고요. 자, 재해전령 같은 경우는 고통 격화, 요거는 한번 제가 쑥 훑어드릴게요. 그 다음 광포한계, 요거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으세요. 꼭 광포한계를 써야 되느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말씀드리면요, 꼭 쓸 필요는 없어요. 얘는 제가 더 빨라지기 위해서 쓴 거고요. 뭐 까마귀, 뭐 개미, 뭐 여러 가지 있죠. 그거 쓰는 거 상관없습니다. 대신 정신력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심지어 이제 광폭 한계가 필드 광폭 한계랑 막간 광폭 한계랑 이동 속도가 다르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걔는 또 정신력 삼십이를 먹는다 그래요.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맞는 이제 본인 정신력에 맞는 애를 쓰시면 돼요. 광폭한 개가 좀 제일 빠른 편이어서 추천을 드린 거지 반드시 얘를 써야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광폭한 개를 저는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서 브루투스랑 마무리 타격이랑 범위 확대까지, 얘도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얘가 뭐 오라의 범위를 늘려준다는데 저는 체감을 하지 못했고요. 자, 여기 뒤에 요거는 아무거나 넣어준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패시브 열 개를 채워야 돼서 아무거나 넣어준 겁니다. 자, 이 아무거나가 왜 여기에 들어가느냐, 요것도 얘기를 해드리면요. 이 패시브가 지금 여기 활성화가 안 돼 있는 부분 있죠. 이 번에 들어가 있어서 활성화 안 돼 있는 애, 얘네한테 초록색 넣어주면 개수 체크를 안 해요. 제가 지금 일 번 상태일 때 이동속도 매핑을 하니까 이동속도가 필요하죠. 일 번 상태일 때 활성화되어 있는 스킬들에서 열 개여야 합니다. 그래서 보스에선 이동속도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오 퍼센트 정도는, 그래서 이 번에다 안 넣고 일 번에다가 다 집어넣은 거예요. 자, 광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함성을 썼을 때 광폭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올리기 위해서 사용을 했고요. 얘가 올라갔을 때 생명력 상승이 되기 때문에 생명력을 조금 더 이제 올려주기 위해서 쓰고는 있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바람의 무희, 저희가 점프할 때 공중에 있을 때 두들겨 맞으면은 되게 주-, 잘 죽죠. 죽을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고. 그래서 공중에서 점프했을 때 제가 항상 쓰는 메커니즘이죠. 요 도약 강타가 쓸 때. 그래서 요걸로 내가 두들겨 맞았을 때 애들을 바로 죽일 수 있는 데미지와, 그리고 맞았을 때 맞은 만큼 다시 피를 채워줄 수 있는 생명력 흡수까지, 그리고 애들을 때렸을 때 경로를 채울 수 있는 요소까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필드에서 사냥할 때 경로까지도 챙겨갈 수 있도록 만들어줬고요. 보스에서 전쟁의 깃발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 전투가 길어진다 싶으면은 영광이 간폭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여진을 한번 쓰면 무조건 여진이 나가요. 그래서 무-, 여진이 나가기 때문에 요 얘는 명중시거든요. 그래서 명중시여서 되게 빨리 찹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해서 달에서의 열정 더 줄여서 빨리 쓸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무빙 하더라도 상관없게, 그리고 지속시간을 좀 더 길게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매핑할 때 저희 저주, 쇠약하라든지 이런 것들, 그 저주를 풀기 위함이고요. 저희는 어차피 시간의 사슬과 얼음지대는 상관이 없지만 그래도 쇠약하라든지 원소저주 이런 것들에게는 저희가 방패를 안 들어서 조금 취약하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시간 압축을 넣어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거는 십 초마다인데 여기 보면 육 점 칠 초마다로 바뀌어 있죠. 그래서 시간 압축을 써주시고요. 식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생명력 소모가 크기 때문에 딱 쓰자마자 애들 죽으면서 피가 파파팍 차가지고 생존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스킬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스킬 한번 쭉 읽어드리고, 초록색 다섯 개 아무거나 넣어주시고요. 산산조각에 파생하는 균열, 아탈루의 사열, 중량, 전쟁의 주먹 삼 번, 리그월드 흉폭함, 도약강타에는요, 생명력 전환, 짓밟는 지대, 방어구 파괴 삼 번, 우, 우르크의 재련, 그리고 생명력 흡수 삼 번, 지옥불 함성에는요, 격, 격노하는 함성, 끈기, 우주의 영사, 화염 숙련, 그리고 재의 전령에는요, 고통 격화, 지속시간 압축, 화염 숙련, 범위 확대, 그리고 반려수에는요, 블루투스, 브루투스의 두뇌, 마무리 타격, 범위 확대, 그리고 초록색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되고요. 광폭, 활력 이 번, 그리고 바람의 무희, 포악함 삼 번, 범위 확대 일 번, 묵직한 휘두르기, 생명력 흡수 삼 번, 격노, 전쟁의 깃발, 달에서의 열정, 범위 확대 이 번, 지속시간 이 번, 그리고 기묘한 시기, 지속시간 압축 이 번, 식인 일 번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템 설명 빠르게 들어갈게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얘가 지금 만들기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 베이스고요. 그리고 얘가 만들기 쉽다고 거의 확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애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구글 독스에다가 남겨드릴게요. 이 맹공으로 했을 때 로컬을 올리지 못해서 공속이 조금 더 느릴 수 있지만 저희가 매핑할 때 공속을 상당히 많이 땡겨놔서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쓰시다가 나중에 try 해가지고 이제 공속 붙어 있는 거 쓰시면 돼요. 얘랑 얘의 차이는 공속이 붙어 있느냐 아니면은 요 맹공이 붙어 있느냐 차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구글 독스에다가 만드는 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요걸로 한번 보여드리고 요걸로 한번 만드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나중에 엔드까지 가실 거면. 자, 또 목재에 있는 독사모자입니다. 독사모자는 이제 다섯 마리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제는 근접하는 것보다 약간은 원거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다섯 마리여야 돼요. 그리고 목걸이에선 정신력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 스킬 레벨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생명력, 그리고 원소 저항들 챙겨주시면 되고, 갑옷에서는 생명력 제일 중요해요.
방어도도 중요한데 생명력 제일 중요해서 생명력 꼭 챙, 높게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원소 피해 적용 저거 꼭 챙겨주셔야 되고, 나머지 저항 챙겨주시면 되고요. 반지에서는 저는 물리 플랫에다가 정확도 생명력 접두를 이렇게 챙겼습니다. 정확도 stacking을 좀 어느 정도 할 거기 때문에 반지에서 정확도가 붙어있는 게 공속 올라가는데 훨씬 수월해요. 그래서 물리 피해에 정확도 생명력까지 보시고, 저희가 힘을 얘가 요구 감소치를 전미에다 못 붙이기 때문에 힘이 꽤 높습니다. 지금 제가 패시브에서 하단부에 이렇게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백일이라는 높은 수치를 요구하기 때문에 힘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 그리고 여기서 똑같이 플랫, 정확도, 생명력, 힘, 나머지 저항은 본인에 맞게 체크해 주시고요. 자, 장갑 같은 경우에는 공속 장갑이 너무 좋지만 공속 장갑 요 효과, 아이템 효과를 챙기기가 어렵다면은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만큼만 느려지시면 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느려지진 않아요. 그래서 스-, 제일 중요한 건 스킬 레벨, 그리고 정확도 여기서도 챙겨주시면 좋고요. 이 화염 피해 대신에 여기다 생명력을 넣는 게 훨씬 좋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생명력이 지금 저희가 많이 낮아서 여기서 생명력 챙겨주면은 이제 삼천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그렇게 맞춰주시고요. 벨트는 저는 어둠에 대한 경외, 공속 들어가 있는 거, 장, 여기 장갑입니다. 이 아이템은 장갑인 것처럼이에요. 여기 투구, 갑옷, 방패 뭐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장갑으로 사셔야 되고, 효과는 이제 요거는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효과를 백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백, 백십육 퍼센트인가? 백십사 퍼센트인가까지만 사시면 돼요. 백이십이 퍼센트랑 백사십, 백십사 퍼센트랑 똑같아요. 올라가는 수치가. 그래서 요걸 살 것이냐, 아니면은 난 공속이 조금 내려가더라도 그냥 이 위에 나 저항 맞추기가 힘들어서 저, 제가 예전에 그 샀었죠. 저항 있는 걸 살 것이냐, 아니면은 뭐 다른 옵션이 붙은 걸 살 것이냐는 여러분 선택입니다. 요거 사 퍼센트 차이 때문에 세상이 바뀌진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신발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 게 거의 확정적으로 만들어진다는 건 이제 아실 거예요. 이게 한 구 딥 정도? 구 딥 좀 안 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꼭 만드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다시 한번 신발을 만들어 볼 건데, 요번엔 방어도를 조금 빼고 생명력까지 챙겨서 여기 생명, 여기 생명 두 개를 챙겨가지고 삼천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템은 이렇게까지 보여드리고요. 패시브 한번 가겠습니다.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으로 올라갔고, 직업 어세는 여기서 쭉 가는데 여기 손해 아니에요? 다른 거 찍는 게 낫지 않아요? 아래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희가 기절 축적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는 빌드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손해인 것 같습니다. 타이탄 자체가 여기가 우리 팔 퍼센트잖아요 원래. 근데 십이 퍼센트씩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위로 올라가는 게 좋은 것 같고, 정 아래로 내, 얘를 좀 빼고 싶다 하시면은 차라리 이쪽으로 해서 스탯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쭉 가가지고 여기 공속 쪽은 전부 다 이제 일 번으로 찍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그냥 데미지, 공속이 좀 떨어지더라도 데미지를 끝까지 올릴 수 있는 애들을 이 번에다 찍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보실 수 있도록 잠깐 스크린샷 찍을 시간 드릴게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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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까지 보여드리고요. 자, 좀 더 크게, 그리고 이렇게 좀 더 크게, 이렇게 크게. 캐릭터 이름은 GAMECODE 투입니다. 이 GAMECODE 투로 닌자를 보셔도 닌자의 검색이 가능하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닌자도 보시고요. 제가 오늘 방송이 끝난 후에 POB를 이제 import 했을 때 에러가 나지 않는다면은 댓글에 import도 해, 한 내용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jewel 같은 경우에는요. jewel은 이게 필수 요소예요. 사혈을 쓸 거면, 거역을 쓸 거면 안 쓰셔도 되고요. 사혈 쓸 거면은 요 테크로드라는 jewel을 이제 검색하는 방법도 구글독스에 올려드렸으니까 요거 확인하셔가지고 요거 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지금 빼놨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잠깐 가이드 찍느라 빼놨는데, 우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동 속도 올라가는 우물, 아니 공격 속도 올라가는, 스킬 속도 올라가는 그 우물 jewel을 끼시면 되고요. 제 지금 꺼내올게요. 또 직접 보셔야 되니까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그 전에 방벽 빌드 할 때에 이제 jewel을 그냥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쪽의 노드에는 지금 요렇게 해서 사용을 했고요. 아, 이 우물 jewel을 사용을 했고요. 우물 jewel에서 포인트는 스킬 속도와 공격 속도고, 개인이 있으면 좋습니다. 없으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여기에도 속도가 뭐 고, 고유 보스나 희귀 보스, 희귀 몬스터한테 공격 속도 팔 퍼센트 막 이런 것도 달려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전 스킬 속도랑 공격 속도 위주로 챙겨줬는데, 처치시 생명력 있는 것도 너무 좋고요. 만약에 이게 좀 비싸다, 지금 요즘에 우물의 심장이 잘 안 나와서 비싸죠. 그냥 일반으로 사서 쓰셔도 돼요. 일반 jewel에서 뭐 처치시 생명력 붙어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생명력 재생 붙어있는 거라든지 그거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래된 jewel 같은 경우에는요, 주요 패시브보다는 소형 패시브 효과를 먼저 체크를 이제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둘 다 상관은 없기는 해요. 그냥 싸, 둘 중에 싼 거 사세요. 왜냐면은 그 대형으로 하시면은 대형은 이제 얘네가 올라가는 거고 소형은 얘네가 올라가요. 그래서 뭐 둘이 비슷비슷합니다. 그리고 근접과 공격 요렇게 사셔도 되고, 뭐 포악함 안 쓰실 거면은 원소 쓰셔도 상관은 없는데 데미지 올라가는 게 좀 더 차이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근접과 공격을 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 제가 구글독스에 예전에 그거 한번 올려드린 적 있죠. 방벽, 방벽 빌드 할 때 요거 요런 것도 좋아요. 소형 패시브에 생명력 재생 붙어 있는 거, 철퇴 사용 시 피해 요런 것도 좋습니다. 네, 요런 것까지도 고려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 과대망상 같은 경우에 저는 수혈을 좀 체크를 했어요. 생명력 재생 속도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저희가 이걸 한 번에 사용할 때 이천을 사용하기 때문에 생명력 재생 속도가 굉장히 중요해서 요 산산조각을 생명력 재생, 여기서도 생명력 재생을 찍어줬죠. 심지어 여기서도 좀 찍어줬습니다. 딜을 낮추더라도 이 생명력 재생이 있고 없고의 매핑의 부드러움이 달라요. 어차피 생명력으로 소모하기 때문에 그래서 수혈을 사용해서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 땡겨줬다는 거, 그리고 나머지 옵션들은 알아서 편한 거 그냥 쓰시면 돼요. 뭐 생존에 챙기는 게 제일 좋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얘 챙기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 힘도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 편한 거 쓰시면 됩니다. 만약에 얘조차도 비싸다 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일반 jewel, 처치시 생명력이라든지 생명력 흡수, 요런, 아니, 생명력 재생 속도 이런 거 붙어 있는 거 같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시브까지도 설명드렸고요. 매핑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 중간 가이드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가이드 올라올 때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매핑 한번 보시죠.
Not against it.
어, 어.